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정책을 소개해드리는 정생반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 확정된 오 차 재난지원금 관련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삼 조 슈퍼 추경에 일 점 구조 원이 추가되면서 재난지원금도 일 점 육조 상향된 십칠 점 삼조가 책정됐죠. 이번에 어떤 점이 확정이 됐고 또 어떤 게 다른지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피해 삼 종 패키지라고 하죠. 국민지원금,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캐시백 형태인 상생소비지원금. 어, 이 중에서도 국민지원금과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의 확대가 눈에 띄는데요. 먼저 국민지원금부터 보겠습니다. 기본 원칙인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는 유지하되 맞벌이 가구의 일 인 가구에 대한 기준이 추가로 마련되면서 백칠십팔만 가구가 추가된 약 소득 하위 팔십팔 퍼센트까지 추가 지원 받게 된다 예상하고 있죠. 그런데 이 표로 맞벌이 가구의 경우에 해당이 안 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완화가 됐는데요. 맞벌이 가구는 가구 원수에 일 인을 추가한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을 적용하는 것으로 얘기되면서 맞벌이 이 인 가구일 경우에는 일 인 가구를 플러스한 삼 인 가구 원수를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맞벌이 삼 인 가구는 플러스 일 인 하셔서 사 인 가구 원수를 보시면 됩니다. 기준소득에서 이십 퍼센트 상향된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맞벌이 가구 기준도 아래 표와 같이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일 인 가구의 경우에도 특례 기준이 적용되면서 표와 같이 확정이 됐습니다. 구체적인 건강보험료 기준을 칠월 하순경에 건보료로, 어, 산정을 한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재산이 높게 책정될 수가 있어요. 왜냐? 이천십구 년 소득이 기준이거든요. 이 년 전 얘기죠. 이천이십 년 소득이 더 낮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카드를 걸어둘 테니까요. 이전 영상 보시면서 칠월 안으로 조정 신청 꼭 하셔서 오 개월분 할인된 금액으로 혜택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직장 가입자의 경우도 작년 대비 올해 소득이 급감했다면 이의 신청을 해서 건보료를 조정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민지원금은 사전 준비 단계를 거쳐 팔월 하순 지급 예정이지만 코로나 상황에 따라 방역당국과 일정을 조정한다고 하네요. 지원금액은 가구 인원 제한 없이 이십오만 원으로 동일하고요. 지급 시기는 팔월 말로 보고 있습니다. 지급 방식은 온 오프라인으로 신청한 후에 신용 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 상품권 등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 가구 구성은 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신청은 성인의 경우 개인별 신청, 미성년자의 경우 주민등록상의 세대주가 신청하고 지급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 기준을 충족한다 하더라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구억 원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 합계액이 이천만 원을 넘는 경우가 있는데 가구원 전체 소득 금액을 합해서 기준을 초과한다면 그 가구 전체가 지원 대상에서 배제된다고 합니다. 네, 이어서 취약계층 등 민생지원 부분을 살펴볼게요. 저소득층 이백구십육만 명에게는 일 인당 십만 원을 현금 지원하는 저소득층 소비플러스 자금은 중복 지원이 됩니다. 팔월 이십사일에 신청 절차 없이 기존 정부 지원금을 급여 계좌로 입금한다고 하네요. 계좌가 없는 분들에게는 별도로 안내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중 운수 종사자를 근로 취약계층으로 보고 수입이 급감한 법인택시, 전세버스, 비공영제, 노선버스기사 등 총 십칠만 이천 명을 대상으로 일 인당 팔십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단 국민지원금과 중복지원은 되지 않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요. 코로나로 인해 결식아동 증가를 감안해 방학 중에 급식비를 삼백억 원 규모로 한시 지원한다고 합니다. 네, 이번엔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입니다. 코로나 방역 지침에 따라 작년 팔월 십육일부터 올해 칠월 육일까지 집합금지 또는 영업제한 조치 피해를 한 번이라도 받은 소상공인에게 지원하는 자금이었죠. 피해를 최대한 지원하기 위해 최고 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됐고 피해가 큰 여섯 개 구간의 지원 금액은 두 배 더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방역 지침과는 관련 없이 매출이 급감한 소상공인 분들은 경영 위기업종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십 년 평균 매출액이 십구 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업종에 속하면서 개별 사업체 매출이 감소한 경우가 해당되겠습니다. 해당 업종은 다음 백십이 개 업체고요. 역시 매출 감소 두 개 구간 추가 신설되면서 오십오만 개의 사업체가 추가 지원받게 됐고 육십 퍼센트 이상 구간에서는 더 높은 지원금을, 지원금이 없었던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는 오십만 원의 지원금이, 어, 새로 생겼다고 합니다. 십구 년도 하반기와 이십 년 상반기, 이십 년 하반기와 이십일 년 상반기 등 매출 감소 기준도 추가 인정된다고 합니다. 표를 보시면 매출 구간에 따라 지원금의 차이가 있는데 매출 구간을 소상공인에게 좀 더 유리한 구간으로 산정해줘서 지원금을 더 받을 수 있게 한 조치라고 하네요. 사업 공고는 팔월 첫째 주 버팀목 플러스 지급자 등 전체 지원 대상에서 칠십 퍼센트인 백삼십만 명에게 신속 지급하며 이는 팔월 십칠일부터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십일 년 신규 창업자의 경우 팔월 말부터 추가로 지급되겠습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 시행계획도 발표가 됐죠. 이십일 년 칠월 칠일 이후 발생한 소상공인의 손실을 피해 규모와 비례해 맞춤형 보상한다고 하고 시월 말부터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내용은 태스크포스팀이 신설되고 추후 협의된다고 하니까요. 이 내용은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소득 상위 십이 퍼센트 고소득층의 경우에는 카드 캐시백 형태로, 어, 상생소비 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한 거였죠. 줄어든 예산을 반영해서 월별 일 인 최대 삼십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줄었고요. 사용처가 이제 제외되는 곳들이 있어요. 굉장히 많은데, 어, 목적 자체가 소상공인 소비 유도다 보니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배달앱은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지원금 이외에도 백신 방역 부분이나 고용 및 민생 안정지원 부분, 지역경제 활성화 등 여러 곳에서 예산이 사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티에프팀의 회의를 통해 확정된다고 하니까요. 이후 발표를 기다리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과 관련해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